자, 십삼 번 설명할게요. 두 이차 함수 에프지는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문제는 다 읽으셨죠? 일단 가조건에 의해서 영에서의 함수값이 가장 작다란 소리는 결국에는 영에서의 영에서 최소값을 갖는다. 이차 함수니까 아래로 볼록 또는 위로 볼록인데 영에서 최소값을 가지려면 이런 형태가 되겠죠. 이걸 통해서 y축 대칭이란 사실도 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g의 함수도 영에서 최대값을 갖기 때문에 이렇게 위로 볼록이면서 y축이 대칭축임을 알 수가 있죠. 자, 가조건에서는 이런 식의 어, 값을 알 수가 있고, 나는 에프 영은 정수이고 이 말을 간단하게 정수니까 n이라고 둘게요. 그러면 g에서도 지영은 n 플러스 사가 되겠죠. 이 문제는 어떻게 보면 함수 문제인데 여기 보니까 방정식이 나왔네요. 해석을 잘 해야겠죠. 얘를 이제 함수로 해석을 해볼게요. 함수 에프엑스 플러스 p, y는 에프엑스 플러스 p랑 y는 k의 교점의 개수가 y는 gx 마이너스 p랑 y는 k의 교점의 개수랑 같게 되었을 때, 나 교점의 개수가 같게 되는 k의 정수 k의 개수가 한 개인 경우에 대해서만 최대 최소를 구하라는 문제예요. 이건 그래프만 잘 그리면 어렵지 않게 해결할 수 있어요. 자, 일단 y는 y축 대칭이니까 이렇게 그려보고 y축 대칭, 그 다음에 영에서 함수값이 n이니까 에프엑스는 아래로 볼록이면서 영에서 함수값이 n이다. 그러면 아래로 볼록 이렇게, 그 다음에 n 플러스 일일 때, n 플러스 이일 때, n 플러스 삼일 때 적어보고 n 플러스 사일 때 영의, g에서 영의 값이 n 플러스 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위로 볼록이다. 이렇게 얘는 y는 뭐 gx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겠죠. 그죠? 자, p가 영일 때를 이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p가 영일 때. 이제 p가 실수이긴 하지만 이해를 돕기 위해서 p가 영일 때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 지금 y는 에프엑스랑 p가 영이면 y는 영이니까 p가 영이니까 y는 에프엑스랑 y는 k의 교점의 개수랑 y는 gx랑 y는 k의 교점의 개수가 같아질 때의 k를 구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되어 있다. y는 k라는 소리는 x축과 평행이죠. y는 k랑 교점의 개수 생각해 볼게요. 파란 색깔 함수 교점의 개수 두 개, 빨간 색깔 함수 교점의 개수 두 개, 교점의 개수가 같아졌을 때의 이 k를 구하, 구하면 k가 n 플러스 삼일 때도 가능하고 n 플러스 일일 때도 두 개씩 두 개씩 같죠. n 플러스 일일 때도 결국에 두 개씩 두 개씩 같잖아요. 이렇게 같게 되는, 같게 되는 정수 k가 p가 영일 때는 몇 가지가 나와요? 세 가지가 나왔죠. 어떻게? 하나, 둘, 셋 이렇게. 근데 세 가지가 나오면 안 돼요. 한 가지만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p가 영일 때는 탈락. 이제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이제 함수 형태만 잘 보고 판단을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원래 형태 fx 플러스 p, 여기는 gx 마이너스 p를 두고 생각을 해볼게요. P가 이제 어, 음수라고 하면 음수라고 하면 여기엔 이 부분이 어떻게 되겠어요? 내려가겠죠. 음수면 마이너스 p는 양수니까 올라가겠죠. 그럼 어찌됐건 교점의 개수가 두 개인 게 만나는 지금 k가 몇 개예요? K가 최소 세 개 이상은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p가 음수일 때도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P가 음수일 때도 절대 정수 k 개수가 한 개가 나올 수가 없네요. 그쵸? 그럼 p가 어, 이제는 원래 자리 한번 되돌려보고 이렇게 되었을 때 p가 영과 일 사이다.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도 만나는 점이 지금 세 개 이상은 돼요. 그쵸? 만나는 점이 지금 세 개 이상은 되잖아요. 자, 그럼 p가 일일 때, p가 일일 때는 이렇게 올라가고 p가 일일 때 이렇게 내려가겠죠. 그랬을 때 만나는 점의 개수 생각하면, 교점의 개수 생각하면 y는 k가 이렇게 된다고 하면 빨간 색깔하고는 한 점에서 만나지만 파란 색깔과 두 점에서 만나기 때문에 일단 같게 되지도 않아요. 조건이 만족되지 않죠. 그럼 y는 k가 이렇게 있다라고 하면, k 이렇게 있다라고 하면 파란 색깔도 두 개, 빨간 색깔도 두 개니까 교점의 개수 만족하고 이때 정수 k 개수가 지금 하나밖에 없죠. 이렇게 돼도 불가능하겠죠. 파란 색깔은 한 개고 빨간 색깔은 두 개니까요. 그럼 결국에는 k가 될 수 있는 이 어, 개수는 이렇게 하나밖에 없다고요. P가 뭐일 때? 일일 때. 따라서 p가 일일 때 가능하다는 소리죠. 그 다음 p가 일보다 크고 이제 이보다 작은 케이스는 어차피 그래프로 이제 해석을 한다고 하면 p가 점점 음, p가 점점 이렇게 커지고 일보다 커지고 일보다 작아진다. 이렇게 해도 어차피 이렇게 한 개에서 한 개밖에 없겠죠. 그럼 p가 이일 때, p가 일일 땐 이렇게 올라가고 이렇게 내려갈 거 아니에요. 여기서 이제 만나는 값들을 생각을 해보면 y는 k가 이렇게 있다. 그러면 파란 색깔 두 개, 빨간 색깔은 영 개잖아요. 그럼 같게 되지 않기 때문에 k 개수가 해당이 안 돼요. 그러면 같아지게 하는, 같아지게 하는 이라 했으니까 이렇게 있다라고 하면 교점의 개수가 파란색도 하나, 빨간색도 하나니까 같아지게 하는 k 개수가 한 개 맞죠. 그래서 p가 이일 때도 이제 해당이 됩니다. 그쵸? p가 삼일 때 생각을 하면 이 값이 이제 어차피 이렇게 올라가고 이렇게 내려간다. 삼일 때 생각을 하면 이제 y는 k가 될 수 있는 케이스가 이거 안 되죠. 파란 색깔은 한 점이고 빨간 색깔은 교점의 개수가 영 개니까 이거는 파란 색깔 교점의 개수도 영 개, 빨간 색깔 교점의 개수도 영 개 같게 됐죠. 그랬을 때 k 개수 하나 있죠. 그래서 p가 삼일 때도 해당이 되겠죠.
자, 그러면 만약에 이 함수가 p가 삼보다 크다. 그럼 이렇게 되겠죠? P가 삼보다 크다. 그럼 이렇게 되겠죠? 그랬을 때 y는 k가 지금 될 수 있는 케이스가 하나, 둘, 세 개 있는 거예요. 왜냐면 이렇게 돼도 교점의 개수가 두 함수 다 빵개이면서 y는 k, 교점의 두 개가 빵개인데 y는 k가 될 수 있는 케이스가 하나, 둘, 세 개가 된, 게, 된, 거, 된 거죠. 왜냐면 이 세 가지 케이스 다 교점의 개수가 영 개이니까. 이해가죠? 자, 그래서 p가 삼보다 크면 또 안 돼요. P가 일과 이 사이, 이와 삼 사이 다 가능한데 p가 삼보다 크면 안 된다. 따라서 p는 일 이상 삼 이하가 되겠죠. 그랬을 때 최소값은 일, 최대값은 삼이니까 대입을 해서 구하면 삼십일이 정답이 되겠죠.